옷을 갈아입는 것도 힘들고 안전벨트 매는 것도 힘들고 일상생활 하는데 무척이나 어렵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서재곤 링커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홍한표입니다. 저는 어깨, 팔꿈치, 그리고 수부, 족부, 그리고 스포츠 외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오십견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깨가 굳어서 팔이 안, 안 올라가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뭐 회전근개 파열이니 아니면 오십개 석회성 건염이니 이런 걸로 다들 혼동하고 계신데, 큰 맥락으로 봤을 때는 어깨가 굳어서 안 올라간다입니다. 이거는 누가 도와줘도 안 올라간다, 즉 수동으로도 안 올라간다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오십견을 그렇게 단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전문적으로 들어가 보면 오십견은 어깨를 둘러싸고 있는 관절낭에서 염증이 생기는데, 그 염증으로 인해서 관절낭이 딱딱해지거나 굳어지는 현상을 일으켜서 그것 때문에 팔을 잘 물리적으로 못 들거나 못 움직이는 현상을 일컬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증상은 우선 팔을 드는 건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이걸 귀까지 붙인다거나 이렇게 끝까지 스트레칭하는 게 너무 힘들고 아프고, 그리고 열중쉬어를 대부분 잘 못하십니다. 특히 이렇게 열중쉬어를 못하니까 어떨까요? 옷을 갈아입는 것도 힘들고 안전벨트 매는 것도 힘들고 일상생활 하는데 무척이나 어렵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무실 때 어깨 통증이나 이렇게 팔 옆으로 삼각근이 있는 이 팔 쪽이 아프다고 하면서 잠을 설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오십견은 다른 이름으로 동결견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음이 얼었다가 녹는 것처럼 해빙기, 융해기처럼 이렇게 얼음이 녹는 시기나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립니다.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이, 삼 년 정도 이 어깨 오십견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증상이 너무 심하고 잘 때 더 악화되는 경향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걸 통해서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진다라고 불편을 호소하십니다. 오십견의 특징은 물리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팔을 드는 것도 수동으로, 능동으로 모든 것이 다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회전근개 파열은 이게 팔을 본인이 들 수 있고 팔을 본인이 어느 방향이든지 다 돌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각도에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것과 아, 어느 방향이나 이렇게 움직일 수 없는 오십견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느 날 제 진료 시간에 한 분이, 환자 한 분이 오셨는데 오십 대 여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화가로서 그림을 그린 일을 하셨고 장시간 그림을 그린 동작으로 같은 동작으로 오랫동안 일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칭이나 운동량이 많이 부족했고 오십견, 즉 오십 대가 오면서 폐경과 같이 이 증상이 더 악화되는 것으로 방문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특징이 팔을 잘 들 수가 없고 열중쉬어도 못하기 때문에 샤워도 잘 못하고 옷 갈아입는 것도 힘들다고 그러고, 이렇게 같은 동작으로 오랫동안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식당 일을 하신다거나 요리 일을 하신다거나 스트레칭을 안 하고 운동을 안 한 자세로 꾸준히 작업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 증상을 호소하시게 됩니다. 실제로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연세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아주 젊은 분들보다도 중년, 즉 생애 전환기, 호르몬의 부분 변화가 있다거나 그리고 폐경, 그리고 갱년기 증상 전후로 이 증상이 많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와 반대로 평소 수영, 에어로빅, 요가나 필라테스 같이 생활체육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이 병에 좀 자유롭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단은 주로 진찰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가 physical exam, 즉 진찰을 통해서 환자의 운동 범위를 우선 체크하게 됩니다. 운동 범위로 이 각도 세 가지를 측정하는데 팔 앞으로 드는 것, 그리고 팔의 외회전, 어깨 외회전, 그리고 열중쉬어하는 팔의 내회전, 이렇게 세 가지를 진찰하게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서 이 동작이 어느 하나라도 안 된다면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는 단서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간단하게 엑스레이를 찍게 되는데, 엑스레이를 통해서 저희가 석회성 건염이나 아니면 관절염, 그 밖에 다 기타 질병들을 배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힘줄 파열이 의심되거나 관절 운동 제한뿐만 아니라 근력 약화까지 동반이 되면 그때는 엠알아이까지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엠알아이를 진행하게 되면 회전근개 파열이나 그 밖에 다른 질환, 종양 같은 것들을 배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들을 모두 배제하고 순수하게 관절 낭염과 관절 운동 제한만 호소하실 때는 저희가 유착성 관절낭염, 즉 오십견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오늘은 오십견에 대해서 간단하게 진단, 그리고 증상, 그리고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엔 이 증상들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쉽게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